네, 오늘의 첫 번째 주제는 반려견으로 인한 주민들 간의 갈등 문제입니다. 해마다 반려동물을 키우는 인구가 늘어나면서 주민들 간의 갈등도
오십 대 여성 A씨가 노인분들 열여 명 정도라 실랑이를 벌였습니다. 똥, 오줌, 털 날리는데 왜 개를 이곳에 데려오느냐.
또 제대로 그 치우고 가지 않기 때문에 좀 많이 불편하다.
아무리 소형견이라도 이게 목줄을 안 한 상태에서 갑자기 개들이 짖을 수도 있고, 특히나 이제 어린 아이들에게는 이것도 큰 공포감이나.
반려견들의 스트레스도 대단하다. 반려견주들 역시 동물과 함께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네, 주변에 보면 반려견을 키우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해마다 반려동물을 키우는 인구가 늘어나면서 천만 명을 넘었었다는 기사도 종종 나오고 있습니다. 반려견들이 많아진 만큼 도심 속 공원에서도 반려견과 산책을 하는 시민들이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이 때문에 주민들 간의 갈등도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 현장을 취재한 이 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 기자, 이게 도대체 어떤 일입니까?
네, 대구 남구에 거주하고 있는 오십 대 여성 A씨가 지난달 십팔 일 오후 여덟 시쯤 어, 남구 이제 영남이공대 인근에 있는 대명생태공원에서 반려견을 데리고 이제 산책을 나왔다가 그 게이트볼 구장 인근에서 노인분들 열여 명 정도라 실랑이를 벌였습니다.
네.
그래서 애초에 이제 똥, 오줌, 털 날리는데 왜 개를 이곳에 데려오느냐라고 이제 물으면서 실랑이가 벌어진 건데요. 그 당시 A씨는 혼자 있었고 노인분들 대여섯 명이 이렇게 자신을 둘러싸고 이렇게 시비를 걸자 많이 당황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이 과정에서 다소 난폭한 장면도 연출됐다고 하던데요.
네, 심지어 한 할아버지는 들고 있던 게이트볼 채를 들고 이제 A씨와 A씨의 반려견을 이렇게 내리치려고 하는 제스처도 보였는데요. 어, A씨는 이제 남구청에 민원을 넣었고 씨씨티비 영상을 확보해서 경찰에 신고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개를 놓고 주민들 간 싸움이 폭력, 경찰 신고 등으로 불거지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게 이제 공원에서의 배설물 문제 때문에 불거진 것 같은데 저기 저기가 이제 대명 생태공원이라고 방금 말씀을 하셨습니다. 원래 여기서는 갈등들이 좀 많았던 곳입니까? 여기가?
뭐 처음부터 이렇게 갈등이 심했던 건 아닙니다. 사실 이제 대명생태공원은 지난해 대구시가 그 리모델링을 거쳐 다시 재개장을 한 곳이거든요.
네, 네.
어, 위치는 영남 이공대 그리고 영남대 병원 인근에 그 밀, 주택 밀집 지역에 지금 위치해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배드민턴장 등 이제 여러 운동시설이 있고요. 또 휴게시설 등이 잘 갖-, 갖춰져 있거든요.
네.
그 주민들이 많이 찾고 있습니다.
예전에 대명 배수지라는 곳이 여기입니까?
네, 맞습니다. 그 근처입니다.
네네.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이게 리모델링을 거쳐가지고 조성된 그 폭 십칠 미터의 길이 사십사 미터 규모의 게이트볼 이제 구장이 인조 잔디밭이 깔리면서 최근 견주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어, 이제 이에 따라서 이게 게이트볼을 운영하는, 그러니까 게이트볼 경기를 하는 주민분들과의 갈등이 이제 지속되고 있습니다.
네.
뭐 잦은 시비로 이제 욕설이 오가는가 하면은 경찰 신고까지 이어지는 탓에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반려견들 때문에 경찰까지 출동한다.
네네.
참 웃지 못할 일인 것 같은데 주로 어떤 갈등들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네. 이제 제가 현장에 나가 보니까 오후 여덟 시쯤에 이제 대명생태공원을 가보니 견주분들이 적게는 스무 명, 많게는 서른 명까지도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제 산책을 시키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남구 대명동 지역이 그러니까 견주분들이 딱히 강아지들을 데리고 산책을 할 만한 곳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이제 또 잔디밭이, 그러니까 인조잔디밭이 잘 구성돼 있으니까 강아지들이 뛰어놀기도 좋고 이러는 바람에 이곳 이제 게이트볼장에 와서 이렇게 산책을 시키는 건데, 그러니까 문제는 이제 게이트볼을 치려고 하면 요 이제 인조잔디 구장도 잘 관리가 돼야 되는데, 그러니까 주민분들은 개들이 여기서 이제 배설물과 오줌 이런 털 같은 것 때문에 경기를 하기가 좀 힘들다라고 이제 맞서고 있으면서 갈등이 이제 계속 벌어지고 있었는데요.
네. 네.
한 견주는 이제 뭐 워낙에 산책할 곳이 많이 없다 보니까 입소문을 타고 봉덕동이나 뭐 관문시장, 그러니까 서부정류장 인근 아니면 중구 남산동에서까지도 이곳에 와서 이렇게 애견들을 이제 산책하는 분들이 많다고 귀띔하기도 했습니다.
음, 네.
네, 사실 이제 게이트볼장은 어, 나이 많으신 노인분들이 많이 이용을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어, 이곳 게이트볼장은 그 남구 그 체육회에서 지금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특히 그 노인분들이 이곳에 많이 와서 운동을 합니다. 아침, 그러니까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 사이에 이제 게이트볼 운동을 많이 하는데요. 하지만 이제 그 이런 노인분들이 많다 보니까 반려견을 데리고 오신 주민들하고 자주 충돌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어, 이곳 주, 그 이곳을 자주 온다는 이제 주민들은 그 반려견 때문에 그 불편을 많이 느끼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음. 있습니다. 또 그 어떤 분들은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게이트장, 게이트볼장에 게, 이제 개들이 와서 똥오줌을 싸는 것도 물론이고 또 제대로 그 치우고 가지 않기 때문에 좀 많이 불편하다 이렇게 얘기를 그 하는 분들이 더러 있었고요. 하지만 이제 그 이렇게 반려견을 데리고 나오는 그 견주분들은 이제 우리도 사실 그 불편을 감수하고 있다. 배변 봉투를 가지고 다니고 있고 또 그 줄넘기 운동이나 축구 등 저녁 시간에는 사실 다목적 운동장으로 사용하지 않고 있느냐. 뭐 그 게이트볼만 쓰는 게 아니라 여러 다목적으로 쓰고 있는데 꼭 우리들만 이렇게 어 범인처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좀 부당하다 이렇게 또 주장을 하고 있죠.
네.
그러니까 이를 지켜보는 주민들의 입장도 이제 나뉘고 있는데요. 뭐 소형견이라면은 굳이 이제 목줄을 채우거나 이렇게 하지 않아도 이렇게 산책시킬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 반면, 그러니까 아무리 소형견이라도 이게 목줄을 안 한 상태에서 갑자기 이제 개들이 짖을 수도 있고, 특히나 이제 어린 아이들에게는 이것도 큰 공포감이나 위화감을 조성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주민도 있습니다.
네. 제가 기억으로는 대명생태공원이 이렇게 한 바퀴 돌 수 있는 산책로도 준비가 돼 있고 그 안쪽에 이렇게 게이트볼장이 있던데 거기에 문제가 생기는군요. 제가 달서구의 무슨 공원, 제가 이름을 말씀드리기 좀 그렇겠지만 달서구의 무슨 공원도 반려견의 성지라고 불릴 만큼 주말마다 참 많은 그런 반려견들이 네.
네.
모인다고 합니다. 어, 견주가 남구청에 민원을 제기했다고 하죠. 어떤 행정적인 조치가 뒤따를 것 같습니까?
네.
어떻습니까?
네, 근데 관련 민원이 쇄도하고는 있지만, 그리고 이제 구청이 또 그에 따른 해결책을 찾고 있지만 사실상 해결에 뚜렷한 방법이 없습니다. 어, 이제 법적으로 게이트볼장 안에 반려견의 출입을 막을 수가 없을 뿐더러 현행법상 이제 십만 제곱미터 미만의 이런 근린공원에는 동물 놀이터를 설치할 수가 없습니다. 대명생태공원에 대해서는 남구청 관계자는 이제 게이트볼장은 남구체육회 소속 노인들이 주로 이용하는데, 그러니까 갈등 해소를 위해서 남구체육회와 이야기를 해보겠다라고 밝힌 게 다입니다.
네.
근데 사실 그 앞서 사회자께서도 말씀하셨듯이 대구에는 거의 모든 공원에 반려견을 데리고 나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두류공원만 가도 되게 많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반려견 때문에 그 크고 작은 마찰이 뭐 남구뿐만 아니라 대구에 있는 거의 모든 공원에서 벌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예를 든다면은 서구에 있는 이현공원이 있는데요.
네.
이현공원은 이천십칠 년 칠월 달에 재정비를 한 공원입니다. 그래서 잔디밭이 굉장히 넓은 편이어서 그 사람들이 많이 그 야간에 특히 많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서구 문화회관 뒤쪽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렇죠.
네네.
예. 어, 대형견과 함께 산책하는 견주들이 상당히 많이 늘어나면서 이제 그 공원에 나온 공원 이용객들과 그 잦은 갈등을 빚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대구의료원 인근에 있는 그 서구 퀸스로드 공원이 있는데요.
네네.
이곳에서도 역시 많은 갈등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특히 이곳에서는 그 견주들이 약 오십 명 정도가 이제 나오는 걸로 이렇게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 이분들이 이제 나오면서 주민들과 끊임없는 갈등이 일어나니까 이제 한 주민이 반려견주 스물아홉 명, 약 서른 명과 함께 이제 애견공원이나 또 공원 내에 반려공원을 좀 만들어 달라 이런 그 청원서를 내기도 했었거든요.
네. 반려견이 이렇게 늘어나면서 주택가와 가까이 있는 근린공원을 중심으로 해서 이 반려견으로 인한 문제, 마찰이 계속 발생을 하고 있는데 이런 마찰이 끊이지 않은 이유는 아무래도 반려견이 좀 많이 늘어났다, 그런 이유가 있겠죠?
그렇습니다. 반려견이 늘어났을 뿐만 아니라 이제 반려견과 함께 그 운동을 하러 나오는 주민들이 많이 늘어나지 않습니까?
네.
특히 그 도시 인근에 그 많은 공원이 생기면서 그 사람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 하지만 그 반려동물을 그 반려동물만을 같이 데리고 나와서 운동할 수 있는 또는 같이 산책할 수 있는 그 전용 공원은 사실 만들기가 좀 어렵습니다.
네.
그 이유가 있는데요. 도시공원 및 녹지 등에 관한 법률이 있어요. 일명 그 공원녹지법이라고 하는데요. 어, 공원녹지법에 따르면 도심 속 공원에 반려견을 그 데리고 나오, 나오려고 하면은 어, 최소한 십만 제곱미터 이상인 근린공원에 설치가, 설치가 가능합니다.
네.
그런데 사실 그 도심에 있는 공원들이 대부분 십만 제곱미터 미만인 공원이 많이 있거든요.
대부분 소규모로 공원이 많죠.
예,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그 특정 주제공원, 어, 뭐 무슨 예를 든다면은 역사나 문화 같은 그 주제공원이 있는데, 이런 주제공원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어린이공원, 근린공원도 이제 이런 공원은 또 그 생활권 적용 대상 공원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사실상 도심에서는 반려동물만을 위한 그런 공원은 사실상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네.
그러니까 뭐 그렇다고 이제 법적 요건을 충족하는 이 십만 제곱미터 이상의 공원들의 이제 현재 대구 지역에서 동물 전용 놀이터가 뭐 설치돼 있느냐라고 보면 또 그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현재 대구 지역은 백육십 개 근린공원이 있는데요. 이 중 면적이 십만 제곱미터 이상인 곳은 총 스물여덟 곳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중에서 동물 놀이터가 설치된 곳은 아무도 아무것도 없었는데요. 그러니까 법적 기준을 충족한다 해도 각 공원별 뭐 보상 문제, 토지 매입 문제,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맞물리다 보니까 이제 동물 놀이터 설치는 좀 요원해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달서구 장기공원이 그 대표적인 예인데요. 그러니까 달서구청은 지금 뭐 반려동물 선도 기초단체로 뭐 얼마 전에 고양이, 길고양이 급식소도 설치를 하고 되게 이런 행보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그러니까 달서구청이 올해 초 장기공원 내에 요거 부지를 좀 이용을 해서 동물 놀이터, 놀이터를 이제 설치하고자 계획을 세웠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현재는 보류된 상태인데요. 그러니까 달서구청 관계자는 이제 공원 도시, 그 도시공원 일몰제에 따라서 장기공원 내 오천 제곱미터 면적을 활용을 해서 애견 놀이터를 설치를 하려고 했는데, 문제는 이제 이게 토지 매입 문제, 그러니까 보상 문제에 맞물려 가지고 대구시와는 조금 다른 이견 차이를 보이게 돼서 보류됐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공원도 사유지가 있을 거니까 매입 문제가 분명히 발생을 할 수가 있겠죠.
그쵸. 그러니까 대구시는 이제 뭐 토지 확보, 공원 조성 등 이제 동물 공간 등을 관리하는 담당 부서가 다 달라서 또 이제 조율이 쉽지 않다라고 어, 밝혔습니다.
네. 네.
네, 사실 지금 그 반려동물을 데리고 있는 인구가 약 천만 명이 넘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어떤 규제를 정하는 것보다는 그 반려동물들과 같이 할 수 있는 전용 공간이 좀 필요하지 않나 이런 그 전문가들의 의견도 나오고 있는데요.
네.
임미현 더불어민주당 세, 그 대구시당 동물보호특별위원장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한정적인 공간에서만 생활하는 반려견들의 스트레스도 대단하다. 그렇기 때문에 반려견주들 역시 동물과 함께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어, 반려견주들의 에티켓 교육과 또 목줄 착용 그리고 배변 봉투 사용 등에 대한 지도 감시도 필요한데 어쨌든 동물들과 같이 어울릴 수 있는 반려동물 공원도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뭐 이렇게 반려동물과의 또 사람과의 생존, 공존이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데 대구에 아직까지 그런 공원이 없다는 것이 조금 놀랍기도 합니다. 동물 복지를 위한 우리의 노력도 필요하겠지만 반려견주와 또 일반 시민들 간의 공존도 사실상 필요한 것 같습니다.